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유와 평화를 저희들이 맛보면서 복된 주일 오후를 다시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를 야외 죄악에서 벌 내리시는 그 저주에서 건져주심 예수님께서 다 감당하셨으니 저희들이 주님께서 주신 그 은택, 베네핏을 다 맛보고 마음의 위로를 받고 또 용기를 얻고 아버지의 뜻대로 삶을 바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귀한 시간으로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내용은 문제 답이 3개나 됩니다. 그래서 좀 긴 것 같지만은 40문, 41문은 다른 설명이 없이 문과 답이 있고 42문만 조금 설명이 하나 있으니까 하나님 시간 주신 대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40문은 이렇게 됩니다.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사도들이 가르쳐 주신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고백하는 거죠. 사도신경, Apostles' Creed. 거기에 이제 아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사람으로 온 것까지도 모자라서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는 죽음에까지 가셔야 됐던가? 다른 고통을 받아도 될 텐데 왜 죽음에까지 가셔야만 됐던가? 그겁니다. 왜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에 이르시기까지 자신을 debase, humiliate, 낮추셔야만 했나? 답. 왜냐하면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 이게 영어 번역은 그냥 justice and truth of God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죄가 무엇이다, 거기에 대한 죄값은 무엇이다, 저주가 무엇이다 고 정해놓아서 그걸 바꾸질 않으셔요. 법에 따라 하는 거예요. 잘하면은 상 주고 못하면은 약속대로 벌 내는 거예요. 우리의 죄에 대해 내려진 벌들을 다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길은 하나뿐이더라. 사람이 안 되더라. 왜? 하나님이 내린 벌이 너무 커서 사람 죽어서 그 벌의 값을 다 치르지를 못하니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만 그 값을 다 치르게 됩니다. 창세기 2장 17절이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에 관해서입니다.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창세기 2장 10절 말씀. 주 하나님께서 17절 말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것을 먹지 말라. 네가 그 나무에서 열린 것을 먹는 그 날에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게 하나님의 내리신 죄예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는 법을 딱 줬어요. 그 법 어겨? 그럼 저스티스에 따라서 너는 죽어. 그러니까 사람이 죽어서 그 죄값을 다 치르지 못하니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 되는 법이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의 진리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다 진리입니다, 여러분. Thy word is truth. 주님의 말씀은 truth, 진리입니다. 그리고 진리는 life giving, 생명을 주는 역할이 있어요. 또 저주를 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을 주시는 역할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영원한 죽음입니다. 이거 죽는 단계 영원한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냥 physically 몸과 영혼이 나뉜 죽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너가 죽는다. 만약에 이 사실이 몸이 죽는 거라 했으면 그날 아담과 그의 아내가 먹는 날 그날 몸과 영혼이 나눈 죽음이 있어야 돼요. 안 죽었어요. 그러니 아, 이게 그 뜻이 아니었구나. 영원한 죽음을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냥 몸과 영혼이 나뉘었는데 천만에. 예수님은 몸과 영혼이 나눈 것 그 앞에 실제로 영적인 죽음, 지옥에 있으면 그 영적인 죽음이에요. 그걸 느꼈기 때문에 왜 나를 버렸습니까? 그랬어요. 우리가 이걸 소화를 해야 육체적인 죽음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니었고 영적인 죽음이 제일 중요한 문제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연히 죄에 대한 죽음이 이 법에 따라 정해진 게 로마서 8장 3절이죠. 읽어볼까요?
로마서 8장 3절 말씀. 이는 율법이 육신을 통해서는 연약하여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시고 또 죄를 인하여 그 육신 안에 죄를 정죄하셨나니.
예, 일반 사람으로서는 이 벌의 값을 다 치를 수가 없어서 자신의 아들이 와야만 되었다.
그 다음에 히브리서로 돌아갑니다. 세 군데를 읽겠습니다. 2장 9절을 읽고 14절을 15절 이 세 군데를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9절 말씀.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보니 그분께서는 죽음의 고난으로 인하여 천사들보다 조금 낮아지셨다가 영광과 존귀로 왕관을 쓰셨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니라.
14절 말씀. 자녀들은 살과 피에 함께 참여하는 자들이 되는 것 같이 그분 자신도 같은 모양으로 참여하는 자가 되심은 자신의 죽으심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가진 자인 그 사탄을 멸망시키시며.
또 죽음을 두려워하여 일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건져내려 하심이니라.
예, 여기는 육체적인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러면서도 영적인 모든 저주의 마지막인 영적인 죽음을 체험하시는 일까지 하셨다. 사람으로 왔다 말은 천사는 죽을 수가 없어요. 그 육체적인 죽음을 못 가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육체적인 죽음은 당연히 영적인 죽음의 결과로 따라오는 거니까 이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니 천사는 육체적인 죽음을 할 수가 없으니 우리 대신 죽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천사보다 못한 사람으로 일단 오셨는데 그냥 사람은 한 사람하고밖에 exchange 교환이 안 돼요. 내가 저 사람 위해서 죽겠습니다. 그런데 지옥의 경험은 못해요, 사람은. 그러니까 지옥의 경험을 해서 이길 수 있는 하나님만이 가능해요. 천사도 지옥의 경험은 이기지를 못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그러므로 영원한 죽음, 지옥의 경험도 하시고 육체적인 영과 영혼과 육체가 나뉘는 육체적인 죽음도 다 둘 다를 하시는 분은 하나님의 아들 되시며 사람으로 오신 분밖에 못하더라. 그러면 사탄은 사람들에게 뭐를 노립니까? 영원한 죽음은 꺼내지도 않아요, 사탄은. 왜 자기도 그걸 감당 못해서 꼼짝 못하는데 사람에게 너희들이 제일 무서운 거는 육체적인 죽음, 그것뿐이야. 그렇게 해서 협박을 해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든지 더 오래 살고 잘 먹고 잘 살고 이렇게 하려고 자기 뜻에 맞춰 살게 하는 겁니다. 그게 힌두교가 되고 불교가 되고 유교가 되고 무당 종교가 되고 하는 게 전부 다 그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살아있는 사람이 죽지 않고 오래 살고 죽더라도 죽을 때까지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거 전부예요. 유교가 대표적인 종교입니다. 뭐예요? 조상 종교예요. 죽는 순간에 신이 되니까 조상 신들이. 그 신들을 챙기는 게 제사입니다. 그러니 유교가 도덕을 강조해서 그냥 도덕이라고 착각해서 안 돼요. 종교가 그 뿌리에 있습니다. 조상신을 섬기는 제사를 함부로 한다. 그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왜? 살아있는 사람 망한다 이거예요. 조상이 화를 내면. 그러니 잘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제사를. 1년에 제일 중요한 날 여기는 이유가 그거죠. 왜? 살아있는 사람이 죽기 전에 잘 먹고 잘 사는 길은, 후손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길은 돌아가신 조상신에게 잘하는 것밖에 없으니까. 근데 그 뒤에 사탄이 그걸 노려서 죽음이 제일 무서운 거니까 안 죽도록 하고 살아있을 때 잘 먹고 잘 살아라. 모든 종교는 여기 다 넘어가요, 그냥. 아닌데 다른 종교는 죽고 나서 no, no, no. 불교나 힌두교는 뭐예요? Reincarnation, 환생이 있어요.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게 와서 또 잘 먹고 잘 사는 거. 결국은 육체가 영혼과 나뉘는 죽음을 제일 주요시하는 사탄의 작전에 모든 종교는 다 넘어갔어요. 벗어나지를 못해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 하나 더 읽어볼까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3절.
고린도전서 15장 3절 말씀. 이는 내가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나니 곧 성경 기록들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성경 기록에 따라 하나님의 진리에 따라 죽으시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게 되어 있으니까 그 진리에 따라 해보는 거예요. 그의 연장으로 이제 41문을 읽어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왜 장사다, 장사 burial은 무덤에 묻히셨다. 왜 유대교가 그리고 참 그리스도인들은 화장, cremation을 안 하는 게 여기에 있어요. 부활을 생각해서도 그러고 돌아가신 영혼이 빠지더라도 육체는 하나님이 같이 거하시는 성전인 똑같은 입장이에요. 영혼이 빠졌다고 사람 몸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몸과 영혼이 같이 있어 살아있을 때도 우리 몸 전체 계시고 몸이 성전이라고 그랬어요. 영혼이 빠져나가서 하나님 곁에 있더라도 성령님은 우리 몸과 같이 있어요. 나중에 몸이 썩고 뼈만 남고 그것도 나중에 가루가 되어 먼지가 되더라도 우리 몸에 성령께서는 여전히 함께 계셔요. 그 몸이 바다에 빠져서 죽고 문어가 그 몸을 뜯어먹고 그 문어가 잡혀서 사람이 또 그 문어를 먹고 그 문어 먹은 사람이 나중에 또 죽어서 흙으로 갔다 할지라도 성령님은 그 처음에 문어에 잡아먹힌 하나님의 자녀의 그 먼지밖에 없는 몸에도 계셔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무조건 화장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성령님이 계신 몸을 함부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모든 종교들이 화장을 하려고 그래요. 아니면 조장이라고 그래서 새들이 와서 뜯어먹게 해요. 만주로 가면. 이처럼 많은 종교들은 사람의 몸을 어떻게 하든지 망가뜨리는 데 초점이 있어. 왜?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으니까. 사탄 그게 보기 싫은 거예요. 영혼이 망가지고 몸도 망가진 것을 사탄은 원합니다. 한국 땅은 땅이 좁다는 핑계로 이제는 그리스도인들이고 뭐고 전부 다 화장하겠다고 하니까 사탄한테 넘어간 거죠. 그냥 핑계가 얼마나 좋아요. 그 좁은 땅이 이스라엘에도 안 해요. 예수님을 부정한 사람들도 화장 안 해요. 구약 성경 정신만으로도 화장은 안 되니까. 신성한 몸이기 때문에. 영혼이 빠졌다고 신성한 몸이 그냥 없어집니까? 아니에요. 이게 한번 유행이 되니까 이 넓은 땅 미국에서도 화장하라고, 호주에도 그러고 뉴질랜드도 그러고 캐나다도 그러고 전 세계가 미쳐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이 압력에, 이 pressure에 어떻게 견디겠어요? 한국 땅에 사는 분들은 더군다나. 그게 환난인 겁니다. 우리가 당하는 환난이 바로 그거예요. 꼭 감옥에 들어가고 두드려 맞고 빼앗겨만 환난이 아니에요. 사회적으로 나라적으로 들어오는 그 압력을 어떻게 견디겠냐고요. 돌아가실 때쯤이 될 때. 답, 그분의 장사되심은 실제로 그분께서 죽으셨다. 1세기에 이미 이단이 나왔어요. 천사가 사람인 척해서 십자가에서 그냥 빠져나갔어 하는 이단이 생겼어요. 그러나 그분께서 죽으셨다는 것을 증명하는 길은 장사되어야만 가능해요. 실제 사람으로. 이걸 저희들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을 가면은 자세하게 예수님이 장사되시는 순서가 쭉 나오지요. 19장 38절에서 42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 말씀. 이 일 후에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은밀히 따르던 아리마대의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몸을 가져가겠다고 간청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니 그가 와서 예수님의 몸을 가져가니라.
또 일찍이 밤에 예수님께 왔던 니고데모 역시 몰약과 알로에들을 섞은 것 약 100 미트라를 가지고 왔더라.
그때에 그들이 예수님의 몸을 가져다가 유대인들의 장사지내는 방식대로 그 향품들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이제 주님께서 나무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는데 그 동산 안에 아직 아무도 장사 지내지 아니한 새 묘실이 있더라.
그날은 유대인들의 예비일이요 또 그 묘실이 가까이 있었으므로 그들이 예수님을 거기에 안장하니라.
아리마태아 도시에 있던 조셉이 부자였습니다. 자기가 죽으면은 들어가려고 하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골고다 언덕에 있는 자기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모셨다. 왜 일이 이루어졌나요? 야훼께서 이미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예언을 하신 것을 성취하는데 아리마태아 요셉을 쓰시고 또 부자 한 사람이었던 니고데모를 써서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뿌리고 세마포를 입히게 하는 75파운드 되는 엄청난 향유를 쓰게 했어요. 그러니 이게 몸이 없는 그냥 유령이 빠져나간 거는 불가능하잖아요. 천사가 빠져나가면 불가능하잖아요. 실제 사람으로 장사되시는 게 철저했다. 이사야 53장 9절이 그 예언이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53장 9절 말씀.
이사야 53장 9절 말씀. 그가 사악한 자들과 더불어 자기 무덤을 만들었으며 그의 죽음이 부자와 함께하였으니 이는 그가 폭력을 행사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는 속임수가 없었기 때문이라.
예, 그렇게 해서 아리마대아 요셉의 부자의 무덤을 이미 예수님 돌아가시기 700년 전에 예언이 되어 있었고 그 예언에 따라 이분이 그렇게 장사되셨습니다. 이제 제42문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의 공부의 마지막 문이 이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왜 우리도 여전히 죽어야만 하나요? 우리 대신 벌받아서 육체의 몸이 나눴으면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게 우리도 똑같은 벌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 말은 맞아요. 그러면 왜 우리가 몸이 육체, 몸이 영혼과 나눠진, 이거는 벌 때문에 나눠진 게 아니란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됩니다. 예수님만 그렇게 했으니 예수님이 다 해버려서 우리는 뭔가 영혼이 나누는 죽음은 벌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똑같은 죄에 두 번 벌을 못 내리시니까. 지난주에 공부했듯이 답, 우리가 죽는 것은 죄에 대한 벌의 값 치르는 게 아니다. 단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삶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뭐예요? 더 이상 죄 짓지 않아요. 살아있으면 우리는 밤낮으로 자연스럽게 숨쉬듯이 죄를 지어요. 우리 숨쉬는 거 aware 항상 생각합니까? 생각도 안 하고 해요. 아파서 들어 누웠을 때나 산소호흡기를 닫았을 쯤에 숨쉬는 게 aware, 우리가 자각을 하고 힘들다 이렇게 되지만 평소에는 생각도 안 해요. 이처럼 우리가 죄를 자연스럽게 숨쉬고 뱉듯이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몸이 영혼과 나누는 육체적인 죽음이 있으면 그 죄는 더 이상 안 져요. 구원받은 사람은 그런 겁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그러고도 계속 죄를 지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 기억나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 부자가 죽어서 영혼만 지금 지옥에 가서 고생하는데 계속 자기밖에 몰라요. 계속 나사로 부려먹으려고 그래요. 하나님께 명령해요. 그 영혼은 계속 죄를 지어요. 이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 영원한 벌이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 뒤집어 써서 영혼도 육체도 하나님께 벌이 끝나버리고 없는 사람은 몸과 영혼이 나눈 게 죄의 값이 아니고 더 이상 영혼이 힘들어지지 않고 몸이 힘들어지지 않게 하려고 풀어주시려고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너 이제 영혼만이라도 나중에 다시 부활할 때까지 영혼만이라도 영생을 즐기라 해서 몸에서 풀어준 겁니다. 그렇게 하고 그 몸을 나중에 예수가 이 세상 심판하러 갈 때 같이 붙어서 그때는 몸도 영혼도 멋지게 영생을 누려라. 그 시작을 우리 몸과 영혼을 나누는 죽음을 통해서 시작해 주시니 감사한 일이죠. 우리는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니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죽을 때 슬퍼하는 것과 신약시대에 우리가 슬퍼하는 것은 달라요. 성령님이 오시고 나서 우리가 생각이 바뀌었어요. 아, 이거는 우리를 빨리 죄 짓는 거, 우리 영혼을 괴롭게 한 일을 벗겨나려고 허락하셨구나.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영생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몸과 영혼이 나뉘는 순간에는 영혼부터 영원한 생명을 즐기기 시작하고 그게 하나님 나라에서 즐기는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과 의로움과 평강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중에 주님 오실 때 그때쯤엔 우리 썩었던 몸도 다시 영혼과 만나서 주님처럼 썩지 않고 영원한 몸과 영혼이 만난 영광체라 그러죠. Glorified body and soul. 영광체로서 영원한 생명을 즐기게 됩니다. 그러니 몸과 영혼이 나뉘는 그리스도인의 죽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귀히 여기신다. 귀하게 아주 언어하시는 거예요. 왜? 드디어 너도 죽지 않고 올라간 엘리야처럼, 죽지 않고 올라간 이낙처럼, 또 영혼만 가지고 있는 모세처럼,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처럼 너도 드디어 기쁨과 의로움과 영광을, 평강을 누리기 시작하게 되니 Welcome, Congratulations, 축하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뒤집어 이야기하면은 몸과 영혼이 같이 살았을 때 얼마나 더 열심히 살아야겠는가. 예수님처럼. 예수님은 30살 동안의 준비 기간을 썼어요. 부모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다 외우고 그렇게 하고 3년 반을 그 외운 말씀에 있는 예언대로만 시간 맞춰서 살았다 이거죠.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우리가 나머지 설명 부분과 성경 말씀 읽는 것은 또 기회 주시면 다음 주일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에 하실 이야기 있어요, 여러분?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에게 이 모든 것을 다 내리셔서 우리가 지금도 짓고 있고 죽는 순간까지 혹은 주님 오신 날까지 우리가 살았을 때 짓는 그 죄에 대한 벌을, 그 값을 다 예수님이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걸 알지도 못하고 알더라도 원하지도 않고 살 수 있었는데 우리가 아직 죄인으로 살 때 아들을 보내서 해결하신 아버지의 크신 은혜, 자비 감사하면서 이제 성령님이 아니고는 우리가 주신 믿음 자라게 할 수도 없고 아버지의 뜻을 알 수도 없고 알더라도 순종하지 않으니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영혼과 육체 함께 하셨듯이 저희들 개개인의 삶에 또 이 교회 위에 충만하시고 이끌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 네, 수고했습니다.